이 영상은 만든 놈의 헛소리를 담은 영상입니다. 참고로 다른 편과 전혀 관계가 없다는 걸 미리 말씀드립니다. 너 대낮부터 뭐하냐?
젠장 삐뚤어지겠어.
이거 또 무슨 뜻이냐고.
이 세상은 너무 썩었어.
왜 그러는 건데?
어느 날 내가 볼 일이 있어서 지하철을 타려고 했단 말이야. 몇 년 전만 해도 첫인표를 뽑을 수 있었다.
그래서 그게 뭐 어쨌다고?
거기서 반응이 온 거지. 다행히 설상가상으로 해결은 했지만 난 엄청난 걸 깨달고 말았지.
또 휴지가 없다고?
헐, 어떻게 알았지?
넌 하나부터 열까지 휴지 얘기만 하잖아. 아침부터 휴지로 시작하고 휴지로 끝나고 머리에 휴지로 가득 찬 거냐? 요새 영상 보니
닥쳐, 여기가 끝이 아니야. 뭐 어쨌든 그 고난에서 빠져나온 순간에
뭘로 닦은 거냐?
젠장 늦었다.
지금 신화, 신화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손님 여러분들께서는 괜히 뛰쳐오다가 자빠져 주시길 바랍니다.
다행히 나의 타고난 순발력으로 아슬아슬하게 탔지만
이번 역은 노진구, 노진구역입니다.
헐, 잘못 탔다.
너가 확인도 안하고 무작정 들어간 탓이잖아.
이 정도로 끝났으면 말도 안 했다고. 어라, 어디서 내리는 거였더라?
따그닥 따그닥
혹시 또 잘못 탔으면 어떡하지?
따그닥 따그닥
젠장 궁금하다. 하지만 지금 일어나면 뺏길 텐데.
딱딱
하지만 지금 요상한 데에 가고 있을 수도.
딱딱 따그.
아나 보긴 봐야 할 텐데 아등짝이 가렵다.
그래서 자리 뺏겼다는 거잖아.
네, 어떤 할머니께서 대기 타고 있으셨더라고요.
겨우 그런 걸로 징징대다니.
뭐, 겨우 그런 걸로 내 녀석이 그 아픔을 아냐? 내 앞에 불편한 분이 있으면 얼렁 나오라는 그 눈치감을 받아봤냐고. 그리고 정의로운 마음으로 기껏 앉으라고 했지만 그분은 계속 괜찮다 괜찮다 하고 그러는 도중에 절친한 형님이 앉으셨지.
감사.
그냥 삐뚤어지겠어. 이 개념 없는 세계에 계속 있을 순 없어. 그래, 난 이제부터 입깡통을 쓰고 댕겨주겠다.
평소에도 쓰던 거였잖아.
날 말리지 마. 이런 세계에 계속 있을 순 없어.
안 말렸어 멍충아.
뭐 그리 정답게 노는 겁니까?
이놈이 갑자기 세상이 식었대.
예? 그게 무슨 말입니까? 이 세상이 얼마나 꿈과 사랑이 넘치는데요.
너가 그런 말을 하니깐 왠지 안 어울려.
그게 무슨 뜻입니까?
훈는 알면 안 되는 진실을 몰라.
진실?
그래. 내가 한 가지 가르쳐주도록 하지. 이 게임에는 한 가지 미스테리가 있어.
미스터리?
그래. 너 환생은 알고 있겠지?
그거 돈 많은 놈들만 지르는 거잖아.
그래, 나도 한 주마다 캐시를 지르고 있지. 하지만 그 환생에서 엔피씨 나우가 이렇게 말하더라고.
싱하영씨가 원한다면 지금 육체를 버리고 새로운 육체로 환생할 수 있어요.
이게 뭐 어쨌다고.
그럼 묻겠는데 전에 섰던 몸뚱이는 어디 있는 거냐?
알면 안 되는 걸 알게 된 뒤편과
그리고 보니 제 이름이 뭐죠?
알게 뭐야.
팔 편까지 나왔는데 이름을 모르는 행인이었다. 더 엔딩.
오, 드디어 내 정신을 이어받았군.
네, 이 세상은 너무 어지럽습니다.
우리 모두 힘내서 세계를 바꿔보자고.
네, 그러죠.
뭘 봐. 꺼져. 난 절대 안 껴. 하려면 니들.
잠시 후.
좋아서 내일부터 본격적인 시작이야. 자 가자. 저기 빛나는 태양 같은 내일을 향하여.
젠장.
흐흐흐흐 너희들 마음대로는 되지 않을 것이다.
뭐야, 쟨 새로운 놈인가?
그냥 시간 때워야 될 것 같아서. 안녕하신가. 북풍간지 투구용자 까쥐매다. 항상 영상 다이어리에 많은 관심을 떨겨줘서 고맙군. 그래서 이 투구용자가 너희들에게 기쁜 소식을 알려주도록 하지. 초딩들에게 꿈과 희망을 나눠주는 우리 영상 다이어리 게시물에 댓글을 달아주면 한 달마다 추첨해 게임 종류와 상관없이 자기가 원하는 게임의 캐시 아이템을 준다는 소식이다. 그러니 고백 같은 짓을 하면 뭐 욕을 먹겠지. 그러니 많은 참여 부탁 바란다.